자, 딸기. 그렇지. 승준 바나나. 바나나. 이거. 승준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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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했어. 승준 포도. 포도. 그렇지. 승준 사과. 아니, 승준 사과. 사과. 옳지. 승준아, 레몬. 레몬 여기다. 여기다. 레몬. 여기다. 그렇지. 승준 수저. 수저. 이거 포크. 이건 수저. 이거 수저. 그렇지. 잘했어. 승준 따라해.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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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승준 포크. 옳지. 수저 올려놔. 수저 올려놔. 옳지. 포도. 포도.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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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따라해. 포도. 따라해. 포도. 올려놔. 딸기. 옳지. 잘했어. <laughs> 여기 올려. 올려. 바나나. 포도 여기 봐. 여기 봐. 자, 던져봐. 해봐. 딸기. 아니, 이거. 딸기. 옳지. 사과. 옳지. 포도. 포크. 포크. 옳지. 수저. 수저. 이거 잡고. 수저. 여기. 여기. 여기 수저. 여기. 여기. 자, 포도. 바나나. 자, 잘해. 옳지. 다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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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옳지. 잘했어. 승준아, 봐봐. 따라해, 따라해. 자, 따라해. 이렇게. 다시, 다시. 승준, 따라해. 이렇게. 그렇지. 다시 해봐. 해봐. 하나, 둘. 여기 위에다 올리는 거야. 승준, 위에다 올리는 거야. 그렇지. 잘했어. 화이팅! 예. 자, 다시 모아봐. 여기다 다시 놔. 옳지. 옳지. 여기다 다시 놔줘. 옳지. 옳지. 예, 화이팅! 해봐. 승준 해봐. 그렇지. 재밌지 그거. 또. 아이고, 잘하네. 둘, 또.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승준 빨리 해야지. 그렇지. 또. 또. 했는데. 잘했어. 네. 그렇지. 또. 여기다. 그렇지. 그 다음에 별 모양. 또. 잘했어. 예. 다음. 승아, 엄마 여기 의자 너무 편하고 좋은데? 엄마가 앉아도 되겠다. 자. 그렇지. 다음 세모. 여기. 네, 있습니다. 자. 집중해. 여기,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라고. 그렇지. 다음. 그렇지. 또 다음. 자. 이렇게 해서. 그렇지. 다음. 자. 그렇지. 자, 다음. 그렇지. 또 다음. 세모. 그렇지. 또 세모. 또 세모. 잘했어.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마지막 네모. 그렇지. 따라해. 딸기. 알지? 잘했어. 자, 승준 따라해. 바나나. 바나나. 옳지. 승준 따라해. 포도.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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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승준아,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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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거울. 거울. 옳지. 삐삐. 삐삐. 옳지. 내가 나타나? 옳지. 최승준. 네. 옳지.